皆さん、久しぶりです。다은です。皆さん、元気にしていますでしょうか？もう6月です。本当に久しぶりですね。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외국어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 또 외국어 공부로 일본어를 통해서 이 일본어로 직업을 삼게 되면서 느낀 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혹시 나이가 많아, 나 머리가 안 좋아, 회사가 너무 바빠 하는 등의 이유로 외국어 공부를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는 성격이 원래 아무리 누가 얘기를 해도 직접 제가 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으면 잘 믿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내용은 제가 찐 경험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특히 공감을 하실 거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올해 정말 밝히고 싶지 않지만 40살이 되었습니다. 한국 나이로 40살이고요. 생일도 지났기 때문에 만 나이로는 39이겠죠. 마지막 30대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일본어 공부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30대 초반에 시작했고 본격적으로 통번역 대학원에 가자라고 생각을 한 게 36이었고 재수를 해서 통번역 대학원에 입학한 게 38이었어요. 38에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죠. 저는 언어 전공자도 아니었고 또 아이도 있고 정말 너무 힘들었던 나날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몸이 피곤하면 정신까지 피곤해지고 또 뭔가 정신이 피폐하다 보면 좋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안 좋은 생각, 부정적인 생각만 들거든요. 그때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이 아, 이렇게 30대 후반에 이렇게 처음 시작해서 되겠어? 나 이렇게 머리 안 좋은데 되겠어? 하는 그런 안 좋은 생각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시간 낭비가 엄청 컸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공부했던 것도 그런 안 좋은 생각, 부정적인 생각의 영향으로 다 없어져 버릴 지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 가서도 가장 힘들었던 게 다들 친구들이 너무 잘하는 거죠. 동기들도 너무 잘했고 당연히 얼마나 잘하겠어요. 외국에서 태어난 친구도 있었고 어렸을 때 살다 온 친구들도 있었고 일을 이미 하고 온 친구들도 있었고 또 전공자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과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막 달리고 달리고 <laughs> 했는데도 저는 집에 가면 아이도 돌봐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몸이 체력이 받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치고 우울하고 항상 그런 패턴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외국어 공부는요, 노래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누군가 하는 모습을 직접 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와 계속 비교하게 되고 또 나는 자신감이 없어지니 더 하기 싫어지고 그런 나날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제 친구들, 동창이라든지 예전 회사 친구들은 이미 회사에서 한 어느 정도 역할을 하는 차장이라든지 심지어 부장님도 <laughs> 계시는데 나는 이 나이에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냐 라는 안 좋은 생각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아직 그 스타트 라인에 조차 서지 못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약간 너무 슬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방황의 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안 좋은 생각과 방황의 시간을 견디면서 이제 지내다 보니 이렇게 30대가 끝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어쨌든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걸 왜 이렇게 안 좋게만 생각했는지 또 왜 이렇게 비교를 했는지 너무너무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저는 다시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무슨 일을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꼭 너무너무 조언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런 것들로 감정 소비도 너무 하고 시간 낭비도 너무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꼭 그런 분들에게 조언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너무 변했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대학 졸업하면 좋은 회사 들어가고 또 바로 결혼해서 아이는 꼭 2명 낳아야 하고 이러한 인생 루트가 정해져 있어서 그 인생 루트를 따라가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인생 루트를 따라가기에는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고 또 배움에는 정말 빠르고 느림이 없다. 그냥 지금 내가 하고 싶으면 당장 하면 된다는 것을 너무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어 공부 잘하려고 지금 유튜브를 찾아보실 <laughs> 수도 있고 검색을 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이 세 가지 저의 조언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명심해 주세요. 우선 여러분, 외국어 공부에는요, 정말 나이 진짜 진짜 필요 없습니다. 제가 너무 후회스러운 게, 나 같은 결혼한 아줌마, 이른바 아줌마죠. 아줌마가 할 수 있을까? 이 30대 후반의 젊은 20대 중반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러한 쓸데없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제 한계를 만들어 버렸던 것 같아요. 그 한계를 만들어 버리니 잠재 능력을 더 이렇게 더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이 한계 속에 묻혀버린 거죠. 아마 그런 생각을 <laughs> 하지 않고 공부했으면 저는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미련한 사람은 이 나이 먹고 공부를 왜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에요. 물론 어렸을 때보다 습득력은 떨어질 수 있어요. 눈도 안 보이고 체력도 딸리죠. 하지만 연륜이 있기 때문에 공부의 깊이를 다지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렸을 때는 시험을 목표로 무조건 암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나이 들어서 외국어 공부를 하면 예를 들어서 아, 이거 나중에 일본 가서 꼭 써먹어 봐야지, 여행 갔을 때 이렇게 말해 봐야지 생각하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즐거우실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두 번째는요, 비교하지 마세요. 네. 한국 사람은 근데 어쩔 수 없죠. 경쟁 구조 속에서 자라왔잖아요. 저도 그래왔고 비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쟁을 하면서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올라야지 내가 이긴 듯한 느낌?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외국어 공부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세요. 네, 다 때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 친구가 나보다 잘해. 출발선이 다르잖아요. 저 친구는 아마도 한 2, 3년 전부터 일본어 공부를 시작할 수도 있고, 또 회사에서 일본어 공부를, 일본어를 쓸 수도 있고, 이미 출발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출발선이 다른 친구들을 비교 대상으로 삼으면 절대 안 되세요. 네, 목표 대상으로 삼아서 좋은 점은 내 것으로 만들면 되겠지만 그 감정을 소비하는 것 자체가 너무 너무 자신을 갉아먹는 행동입니다. 그 친구들보다 당장 잘하려고 하는 것은 마치 신입사원이 한 명 들어왔는데 10년차 차장님보다 더 잘하려고 하는 행위 아닌가요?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네. 자신의 페이스대로 꾸준하게 나아가시되 그 목표를 생각하시면서 꾸준하게 나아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요, 비교하고요. 지금도 자책하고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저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제 생각 별로 안 하고요. 그 시간에 책을 읽던지 아니면 팟캐스트를 듣던지 아니면은 유튜브로 재미난 영상을 보던지 해서 안 좋은 생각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도 많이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절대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절대 여러분들에게 <laughs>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세 번째는요. 네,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완벽해지려고 한다고 해서 완벽해질 수 있을까요? 완벽에 가까워질 수는 있겠지만 완벽이라는 거는 저는 정말 주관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높은 이상을 설정해 놓고 거기를 바라보고 이제 내 현재 자신을 맞추려고 하면요, 의욕이 너무 떨어져요. 내 수준은 이 정도인데 현재 이 이상적인 목표를 위해서만 바라보니까 그냥 하기도 전에 포기를 해버리는 거죠. 그냥 단계를 밟듯이 차근차근 차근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조금씩 실력을 키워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목표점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완벽하게 유튜브를 하려고 했다면 이렇게 집에서 찍지 않았었고 스튜디오 같은 데 빌려서 정말 빵빵한 조명 앞에서 했었겠죠. 하지만 저도 그냥 우선 시작해보자, 시작이 반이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완벽주의자 성격의 완벽주의처럼 하려고 했다면 지금 영상 하나 올리고 그냥 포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외국어 공부는 물론 천재가 있어요. 원래부터 감각이 뛰어나서 한 번 들으면 다 외우고 이런 사람들이 꼭 있죠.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저같이 정말 노력파인 사람도 많고요. 심지어 저 머리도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결국 위너는 꾸준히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학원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3개월이 고비 아니세요? 학원 3개월 다니면 왠지 그만해야 될 것 같고 좀 포기하고 싶고 놀고 싶고 다른 언어로 바꿔볼까 이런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때도 다시 마음을 붙잡고 외국어 공부는 평생 꾸준하게 조금 조금 조금씩 하는 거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마음을 다 잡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공부가 아니라 그냥 공부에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동생, 누나 아니면은 동료, 친구처럼 그냥 소소하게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어리다면 어릴 수 있고 또 늦었다면 늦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다시 사회 <laughs> 초년생의 마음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다시 시작해보시고 또 마음을 다 잡는 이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다음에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